나 없이 살 수 있는 너겠지만 제발 너는 안 돼, 너는 못해. Baby, three, two, give me your love, give me your love, give me your
제가 지금 카드 막 섞을 때 그냥 마음대로 stop 해주세요.
오케이.
시작.
Stop.
Here?
Yep.
오케이, 이 카드 기억해 주세요. 이 카드. 형, 이 펜으로 여기서 마음 그냥 마음대로 뭐 표시해 주세요.
네.
어.
오케이?
오케이.
바로 중간에 넣었어요.
오. 오, 오, 예.
Yeah.
Shaking.
저희 이번에 앨범 컨셉은 Give me that love잖아요.
Love.
그렇죠?
오케이.
그래서 Give me that love니까 그래서 하트 하나 그렸어요.
하트.
지금은 이 하트로 방금 뽑는 카드 찾을 거예요. 여기 잡아세요.
네.
이렇게 흔들리다가 하트가 좀좀
우와. 우와. 우와.
카드 속에 들어가고 있어요.
어, 뭐야?
더 흔들리다 더 흔들리다가 사라졌어요.
우와.
오.
우와.
오.
하트 들어가니까 그래서 이중에 당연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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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하트 하나 있어요.
어, 이거 진짜 신기하다.
바로
우와.
오.
우와.
오.
우와.
오.
사인까지, 사인까지.
이거 이거 검사해도 돼요. 네.
선물, 선물.
이거 선물 선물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대박.
이런 거, 이런, 이런 거, 이거, 이거. 이런 것만 할 줄 알지. 오, 잘한다, 잘한다.
어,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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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아, nice, nice.
잘한다, 잘한다. 그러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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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없애기.
젤리를 없애?
너도 많이 배우잖아.
저 이거 저도 솔직하게 마술 좀 배웠어요. 그래서 일단 <clears throat> 주먹에다가 이렇게 넣으면 그러면 마술 춤 해야 돼요.
마술 춤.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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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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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졌어, 사라졌어, 사라졌어.
소름, 소름.
여러분 박수!
아, 박수.
아, 감사합니다.
예.
触ってない。鼻高い人の鼻は顔も好きなの。だからでも。
わかりやすい。わかりやすい。
응? 우와.
저 할 수 있어요. 저 할 수 있어요.
우와.
저 할 수 있어요.
<laughs>
저 할 수 있어요.
아, 왜 이렇게 신났어? <laughs> 아이, 뭐하냐?
어떻게 하지 이거?
아이, 아이, 너무 뒷손이 너무 티가 났다고. 누가 봐도 이거잖아요.
Don't you like me a little bit? Don't you like me a little?
음. 응? どこ、どこ行ったん？どこ行ったん？ど、どこ行った？どこ行った？どこ行った？どこ行った？ 입안에 있어요. <laughs>